계시록 3장 21절입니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내 보좌에 함께 앉게 하여 주기를 내가 이기고 아버지 보좌에 함께 앉은 것과 같이 하리라. 이 땅에는 지금 주님의 보좌가 없습니다. 지금 하늘에는 하나님의 보좌가 있으며 주님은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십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재림하셔서 다스리실 천년왕국 때에는 하나님의 보좌는 하늘에 있고 주님의 보좌는 땅의 예루살렘에 있을 것입니다. 천년왕국이 지나가고 오게 될 영원한 새하늘과 새 땅에서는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 하나가 새 예루살렘 성 안에 있게 됩니다. 주님은 세상을 이기시고 마귀를 이기신 분이시지요. 그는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하나님 우편에 앉으셨습니다. 여기서 주님은 하나님 보좌 안에 함께 앉으셨다고 하십니다. 그런데 보통 보좌에 앉는다고 할 때에는 보좌 위에 앉는다고 합니다. 주님께서 지금 하나님 보좌 안에 함께 앉아 계심은 하나님께서 주님을 지극히 높이셨음과 또한 심판하는 권세를 주님에게 주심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기는 자가 주님의 보좌 안에 함께 앉는다고 말합니다. 그것은 문자적으로 예루살렘에 위치한 주님의 보좌를 같이 사용한다는 것이 아니라 주님과 함께 왕노릇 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라오디게아 교회에 이기는 자에게 주님께서 약속하신 것은 그들이 천년왕국 때 왕노릇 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어떻게 이기는 자가 될까요? 라오디게아 교회의 성도 중에서 어떤 이들은 주님의 말씀을 듣고 문을 열어 주님과 교제함으로써 이기는 자가 되어 휴거되는 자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휴거의 약속이 없는 이 교회의 대부분의 성도들은 후반 3년 반의 혹독한 핍박의 시기를 거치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사단과 싸우는 법을 배웁니다. 우리가 아는 바와 같이 사단을 이기는 것은 주님의 피를 의지하고 또 복음을 증거하는 것이죠. 그들은 마지막 3년 반의 때에 복음을 전파하면서 어떤 이는 붙잡혀 목배임을 받고 어떤 이는 끝까지 피해 다니다가 주님의 지상 재림 때까지 이르게 됩니다. 그들은 계시록 20장 4절에 있는 목배임을 받은 자들의 영혼들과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절하지 않고 또 그의 표를 받지 않는 자들이 되겠죠. 그렇게 그들은 이기는 자가 되어 천년 동안 그리스도와 더불어 다스릴 것입니다. 주님께서 공중으로 임하실 때에 이미 이기는 자가 된 자는 휴거될 것이고 그렇지 못한 자는 환난을 거치면서 이기는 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 모든 교회의 성도들이 이기는 자가 되는 길은 다 같지요. 복음을 알고 있고 진리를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자들은 가만히 있을 것이 아니라 열심으로 복음을 전파함으로써 이긴 자가 되어 휴거되기를 힘써야 할 것입니다. 계시록의 타임라인 제7권 영원한 복음이 출간되었습니다. 전자책은 아래 설명란에 가셔서 무료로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종이책은 부크크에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설명란에 링크가 있습니다.